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보신 명지대학교 캠퍼스 소개에 이어 우리 명지대학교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명지대학교의 모든 수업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학교 건물에 출입하는 모든 교직원 선생님들과 학생들은 하루에 한 번씩 발열 체크 후 자가진단 문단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실행되고 있는 온라인 수업은 컴퓨터를 사용하여 수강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본인이 수강하는 수업을 선택한 후 수업을 듣고 질문이 있는 경우에는 실시간 채팅이나 이메일을 통하여 교수님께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명지대학교에는 한국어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한국어 교육센터가 있습니다. 현재 약 오백 명의 외국인 유학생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온라인 수업을 통하여 기초 한국어부터 고급 한국어 과정에 해당하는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유월 삼일은 기말고사가 있는 날이었는데요. 한국어 교육 과정은 시험 특성상 온라인으로 진행이 불가하여 큰 강의실에서 학생 간 거리를 유지하며 진행되었습니다. 지금 학생들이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조용히 밖에서 보여드릴게요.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십구 걱정 없이 여러분 모두를 명지대학교에서 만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명지대학교와 함께 코로나십구를 이겨낸 외국인 학생들을 소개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포도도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학기 명지대, 명지대학교 경영학원 삼 학년에서 음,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어, 집에서 온라인 수업 듣고 있습니다. 음, 교수님들이 음, 잘 가르치고 음, 저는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그동안 교수님들이 많이 수고하셔서 음, 감사합니다.
呃，大家好，我是明治大学日语日文系的大四学生魏佳。今年是我到韩国的第七年，然后语学堂也是一直在我们明治大学上的，在这里一直受到很多老师的关心，呃和帮助，还有外国同学的各种帮助。在这一次的疫情期间，因为我们外国人很难买到口罩这件事情，所以造成了非常大的不便。在这个时候，学校给予了我们很多的帮助。同时，国际交流院的老师每一天都在安慰着我们很不安的情绪，这一点是让我在这场疫情期间非常感动的一点。所以，在我能收到学校的口罩的时候，我真的是为我自己是明治大学的一个一名学生非常感到开心和自豪。然后也很感谢疫情期间国际交流院所有的工作人员们为我们做的一些付出和劳动。然后也很高兴能到韩国留学，有这样的一次留学的机会。谢谢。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명, 명지대학교 경영학과 삼 학년 대상입니다. 이, 어, 코로나 어, 이 동안 음, 우리 온라인 수업 때문에 우리 교수들, 교수, 교수들이 얼굴이 못 봐서, 하지만 교수들이 너무 친절하고 너무 <clears throat> 너무 수고하셨어요. 네, 너무 어, 감사, 감사드리고 싶어요. 어, 제 친구한테도 그동안 이 시간 너무 힘들어서 우리 같이 어, 아직 코로나 안 끝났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마스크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이겨냅시다. 코로나.